예년보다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다만 퇴근길 무렵부턴 경기 남부지역에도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비로 내릴 경우 5mm 미만, 눈으로 내릴 경우 1cm 안팎으로 양이 많진 않겠지만 짧은 시간 강하게 집중될 것으로 보여서 퇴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크게 춥지는 않겠지만 내일도 오후 한때 눈비가 내린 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는데요. 수요일엔 아침 기온이 영하 11도까지 뚝 떨어지는 등 매서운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미리 한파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공기는 대체로 무난한 가운데 한낮 최고 기온은 용인이 5도, 수원 6도, 평택 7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당분간 아침엔 영하권 추위가 계속되겠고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춥겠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 필수품 중 하나가 바로 핫팩인데요. 짧은 시간 우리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만큼 저온 화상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요즘 나오는 핫팩들은 최대 온도가 70도를 넘어서기 때문에 피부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감각 둔화나 통증, 가려움증 등 저온 화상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흐르는 물로 상처를 충분히 식혀주고 물집이 생겼다면 절대 터뜨리지 말고 반드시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난방용품 안전하게 사용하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